제가 어떤 후보를 지지했는데 그 후보가 경선에서 탈락했단 말이에요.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실망할 수도 있겠죠. 이 후보야말로 정권을 연장할 수 있고 이 후보야말로 대통령 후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경선에서 탈락하면 저 같아도 실망하고 저 같아도 마음이 딴 데 갈 수도 있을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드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홍준표 후보가 원래대로라고 하면 사실은 김문수 후보를 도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무리 라이벌로 이렇게 경선에 참여했다가 탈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전체 대의를 봤을 때 내가 몸담고 있었던 당에서 내가 대통령 후보 돼서 우리 당을 다시 정권 재창출하려고 나왔던 사람이라고 하면, 그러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탈당하고 해외로 나갈 그런 건 아니지 않나. 그것만으로도 사실은 홍준표 후보를 좋게 생각했던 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 상당수가 실망할 수가 있을 텐데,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홍준표 후보를 지지했던 그 모임에서 오히려 상대방으로 넘어가서 그 후보를 지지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게 과연 본인들이 좋아했던 홍준표 후보를 이미지를 좋게 한 것일까? 상식적이지 않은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